다이어트 하려고 avocado 사뒀는데 샐러드 말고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없을지 고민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고 이럴 때 딱 좋은 avocado를 활용한 초간단 오픈 샌드위치와 퀘사디아 레시피 준비했어요. avocado는 그냥 맛있기만 한 게 아니라 몸에도 정말 좋은 식재료인데요. 특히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덕분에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오늘 최소한의 재료, 간단한 방법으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먼저 avocado 해동해 둘게요. 간단하게 저는 냉동 사용했는데 그냥 avocado 사용하신다면 잘 익은 걸로 1개에서 1개 반 사용해주세요. 양파는 잘게 다져주세요. 흰 양파, 적양파 상관은 없는데 적양파에는 퀘르세틴이란 성분이 있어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준다고 해요. 그리고 천연 항산화제라고 불리는 토마토. 토마토는 씨에서 물이 많이 나와서 씨 부분을 파내고 엄지손톱 정도 크기로 썰어줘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노화를 방지해주는 고수. 저는 고수를 정말 좋아해서 많이 썰어 넣었는데 취향에 따라 빼셔도 돼요. 이제 avocado 해동이 다 됐을 텐데요. 감자 매셔로 살살 눌러주면 금방 으깨지고 포크로도 쉽게 으깨져요. 으깬 avocado에 썰어둔 채소들 모두 넣고 소금 반 티스푼, 후추 조금, 레몬즙 한 스푼 넣어 잘 섞어주세요. 섞기만 했을 뿐인데 벌써 과카몰리는 완성이에요. 과카몰리로 브런치 카페에 온 것 같은 오픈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 건강한 잡곡빵은 올리브유 뿌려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고 단백질 챙기기 위해 새우도 소금 후추 뿌려 조금 구웠어요. 구운 빵 위에 과카몰리 원하는 만큼 듬뿍 올려주고 맛있게 구운 새우도 예쁘게 얹어줘요. 여기에 발사믹 식초가 약간의 킥인데요. 담백 담백 조합에 상큼함을 탁 쳐주는 역할을 하면서도 궁합이 정말 좋아요. 새우 올리지 않고 발사믹만 뿌려서 먹어봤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정말 간단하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은 닭가슴살 과카몰리 퀘사디아 만들어 볼게요. 퀘사디아 안에 넣을 닭가슴살 먼저 구워줄 건데 냉동 닭가슴살은 실리콘 전자레인지 용기에 넣고 빠르게 해동했어요. 해동한 닭가슴살은 올리브유에 살짝 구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다진 마늘, 다진 적양파, 올리브유에 달달 볶다가 썰어둔 닭가슴살을 넣어 살짝 더 볶아줍니다. 여기에 토마토 소스 3큰술만 넣어서 더 볶아주면 속재료 완성이에요. 또띠아 위에 치즈 얹고 치즈가 적당히 녹을 수 있도록 뚜껑 닫아 약불에서 구워줘요. 어느 정도 치즈가 녹으면 볶아둔 닭가슴살을 양껏 얹고 오픈 샌드위치 만들면서 구워둔 새우도 넣어줬어요. 집에 있는 녹색 채소 아무거나 잘게 썰어 넣어주면 완성인데요. 편집하면서 보는데 정말 다시 만들어 먹고 싶네요. 소스는 스리라차와 그릭 요거트로 만든 사워크림 얹어줬어요. 사워크림을 또띠아 안에 넣거나 소스통에 넣어서 얇게 뿌릴 걸 그랬어요. 위에 얹으면서 이거 맞나 싶었는데 뭐 맛만 좋으면 됐죠 뭐. 사워크림은 생크림 없이 조금 더 가볍게 만들었는데요. 레시피라고 할 것도 없이 정말 너무 간단해요. 무가당 그릭 요거트 크게 2큰술, 레몬즙 1큰술, 알룰로스 1큰술, 다진 마늘 1작은술 넣고 섞어주세요. 그릭 요거트가 무가당인데다가 레몬즙도 들어가서 딱 새콤한 사워크림 맛이 나요. 건강한 퀘사디아에 만들어둔 과카몰리 듬뿍 올려 먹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고 든든하더라고요. 지속 가능한 체중 관리를 위해서는 사실 맛있게 먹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저처럼 식단 고민 있으시다면 이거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만들기도 정말 쉬워서 저도 자주 만들어 먹게 될 것 같아요.
먹어봐.
다음에도 더 맛있고 건강한 간단 요리로 찾아올게요.
맛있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냥 끝?
응,
끝나?
응.